이렇게 나이가 많은데 결혼을 안 한 것 같아. 어지간한 사람은 눈도 안 들어와. 자기만의 독특한 성향이 있어, 이 사람은.
어, 사는,
이 사람은 자유로운 사람이라 이거 막 종이가 돌잖아?
어, 네네.
이렇게 막 구속되고 누군가가 옆에 있고 그러면 싫지. 그리고 혼자 사는 사주예요, 이 사람은. 결혼하면 못 살아. 결혼하면 돈이 다 없어진단 말이에요.
근데 도대체 왜, 굳이 왜 이런 혼자만의 삶을 선택을 했는지 궁금해서 한번 가져와 봤어요.
여자한테 조금 되었던 것 같아. 사귀다가.
아, 진짜.
안녕하세요. 저는 경기도 성남의 처녀보살입니다.
그 사주를 하나 가져왔는데 이 사람은 이성운이 얼마나 좀 높은지 한번 봐주세요.
이렇게 나이가 많은데 결혼을 안 한 것 같아. 나 웃습니다. 다 신의 세. 이 나라 천대주는 어떻게 보면 4차원 아닌 4차원이고 어떻게 보면 굉장히 예민하고 까칠없다, 이 사람이.
음. 아, 그래요.
어지간한 사람은 눈도 안 들어와. 눈이 높은 거지. 자기만의 독특한 성향이 있어, 이 사람은.
어, 이성운은 어때요, 이분?
내가 볼 때 지금 뭐 결혼 안 하고 뭐 결혼할 생각도 없고 별로 뭐 하고 싶은 생각이 없댔는데, 이 사람은 자유로운 사람이라 이거 막 종이가 돌잖아?
여자는, 어,
이성으로 자기가 좋아하는 게 아니라 주위에 여자가 많으니까 친구처럼 이렇게 지내는 걸 좋아하지, 이 사람이 자유분방한 사람이라 이렇게 막 구속되고 누군가가 옆에 있고 그러면 싫지.
아, 네네, 네네. 아, 진짜.
그리고 혼자 사는 사주예요, 이 사람은. 본인이 그 여자한테 이렇게 별로 그렇게 관심이 없는 것처럼 보여져요.
어, 아, 그래요.
그리고 이 사주가 결혼하면 못 살아. 못 사는 사주기 때문에 혼자 사는 게 편해. 이런 사주들은 결혼하면 돈이 다 없어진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혼자 살아야 돼.
안 하는 게 낫네요.
차라리 그게 낫지.
안, 어.
오히려 안 하고 그냥 혼자 살면 돈으로 그게 때우는 거야. 자기 혼자서 이걸 금전으로 채워지는, 곳간이 채워진다고 하지, 쉽게 얘기하면.
그럼 금전적인 면은 좋은 거예요?
굉장한데? 굉장한데? <laughs> 굉장한데요? 알게 모르게 돈이 많은데, 이 사람이?
올해는 어때요, 이분?
올해도 괜찮아요. 그래도 뭐 이것저것 지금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. 이런 거 뭐 프로 같은 거 한두 개 뭐 여러 가지 들어오는 것 같은데.
아, 진짜. 하면은 하는 곳마다 잘 돼요? 잘.
잘 됐던 것 같아요. 유명한 것처럼 보여지는데, 이 사주가 왜냐면은 만인간에 천인간에 꽃이 되고 잎이 돼야 되는 사주고, 이 사람 자체가 이렇게 인기를 받고 내가 톱스타 자리에 앉으라고 했단 말이야.
아, 음,
사주가 그래.
아, 그래요. 이분이 만약에 사업을 한다면,
사업의 기질은 없다.
아, 지금의 길이 맞아요?
사업가는 아니야, 이 사람은. 이 사람은 사업하면은 다 망해.
네.
처음에는 확 불다가 뭔 계기가 생겨서 털어져.
네. 네.
털어먹어.
아,
그러니까 이렇게 돈이 이 사람은 있을 때 다 땅에다가 묻어야 돼. 이런 사주들은.
진짜.
그래서 사람 때문에 망할 수가 있어. 사람 이렇게 귀가 팔랑귀는 아닌데 사람 때문에 망조가 날 수가 있단 말이야.
네.
인간 때문에.
자,
그러니까 항상 이 사람은 인간 조심해야 돼.
이분 누군지 알려드리고 좀 더 질문해볼게요.
네.
이분은 배우 이서진 씨.
어.
이분이 사실 선생님 말씀대로 결혼을 안 했어요.
음.
근데 이분 뭐 돈도 많고 사실 그런 유명해요.
음.
돈 많은 건 사실.
음.
근데 도대체 왜 굳이 왜 이런 혼자만의 삶을 선택을 했는지 궁금해서 한번 가져와 봤어요.
음. 돈도 많은데 굳이 이 사람이 뭐 구애받을 필요가 있을까? 자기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사는데.
결혼의 운이 아예 안 들어왔을까요?
한 번 지나갔을 거예요, 아마. 자기가 근데 뭐 관심이 없으니 뭐 들어왔는지 나갔는지 어떻게 할 것이야. 여자한테 조금 되었던 것 같아. 사귀다가.
아, 진짜. 앞으로도 그럼 없어요.
안 할 것 같아요. 별로 그냥 옆에 주위에 친구로 지내고 뭐 이런 거는 괜찮은데 애인 사이 결혼해서 뭐 내 배우자가 되거나 그런 거는 별로 하고 싶은 생각이 1도 없는 것 같아. <laughs>
일적인 면은 앞으로는 좀 어때요? 까지.
57세까지는 운이 괜찮아. 쭉 그냥 57세까지는 쭉 그냥 프로도 하고 뭐 프로 쭉 맡아서 내가 볼 때는 뭐 그냥 그거는 할 것 같아요.
앞으로도 배우 활동도 그렇고, 뭐 이 사람 그러면 뭐 조심해야 될 점은 없나요? 뭐 여자나.
제가 볼 때 이 집에는 상문이 좀 치고 들어와요. 그래서 올해는 상가집 같은 거 안 가셔야 되고 입간식하고 하간식 하는 거 안 보셔야 돼요.